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찾아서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성격, 인격입니다. 시작합니다. 인격 형성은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인격 파탄은 눈 깜짝할 사이에 벌어진다. 페이스 볼드윈. 늑대는 이빨을 잃어도 그 천성은 잃지 않는다. 풀러. 나의 성격은 나의 행위의 결과이다. 아리스토텔레스. 인격, 즉 스스로의 인생에 대한 책임을 지려는 의지는 자아존중감의 원천이다. 조앤 두디온. 한 인간의 인격을 시험해보려면 그에게 권력을 주어보라. 에이브러함 링컨. 사람은 타인을 묘사할 때 가장 분명히 자신의 성격을 드러낸다. 장 파울. 그 사람의 인격은 그가 나누는 대화를 통해 알 수 있다. 메난드로스. 성격은 사람을 안내하는 운명의 지배자다. 헤라클레이토스. 인격은 지성보다 높다. 랄프 왈도 에머슨. 인격을 꿈꿀 수는 없다. 너는 자신을 망치질하고 담금질해야 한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